배굴령의 봄. 산은 높고, 볼은 깊포한 달포가량이나 일찍 찾아오는 겨울인가 하면, 봄은 그만큼 늦게 오는 배굴령 옛길에도 봄이 오고 있습니다. 포타옥 결었던 얼음장 밑을 돌돌돌 소리 내며 흐르는 물 소리 싱그럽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도 결코 앞다투지 않고 흐르는 물을 보며 나를 봅니다. 켜켜이 내려 쌓였던 눈은 내년 봄이나 되야 녹을 것 같더니만 여기저기서 봄눈녹아 내리는 소리도. 들려오는 길. 어깨 위에서 아지는 햇살은 아사로운가 하면 감미롭게 하는 길. 꿈길을 가듯 몽롱하게 합니다.